다음은 参加를 비롯한 기타 단어들입니다. 参加는 참가하다라는 동사, 我 인칭 대명사, 来가 보이네요. 来 그러면 몇 번째 동사일 가능성이 커요? 첫 번째 동사 술어. 朋友的婚礼 친구의 결혼식. 结婚이라고 안 하고 <laughs> 婚礼라고 해야 되는데 혼례, 결혼식이라는 명사죠. 역시 명사 구 형태입니다. 朋友的 수식어가 있어서 中国 역시 명사고요. 그러면 내가 중국에 와서 친구의 결혼식에 참가했겠죠. 네, 그래서 정답은 시작. 我来中国参加朋友的婚礼. 네, 여기서 朋友는 관형어, 参加 두 번째 술어, 中国 첫 번째 목적어, 来 첫 번째 술어, 我 주어. 같이 한번 읽어보죠. 시작. 我来中国参加朋友的婚礼. 한 번 더. 我来中国参加朋友的婚礼. 자, 눈을 감아 보시고 질문에 답해 보세요. 창문 오른쪽에 그 자리는 사람이 있나요? 시작. 窗户右边那个座位有人吗? 두 번째, 엄마는 자전거를 타고 출근하십니다. 妈妈骑自行车上班. 나는 중국의 어, 친구 결혼식에 참가하러 왔습니다. 시작. 我来中国参加朋友的婚礼. 누가 사무실의 유리창을 깨뜨렸습니까? 谁把办公室的玻璃打破了? 어려운가요? 한 번 더 시작. 谁把办公室的窗户였군요. 窗户打破了. 네, 죄송해요. 유리창으로 제가 잠깐 착각했어요. 窗户였죠. 자, 그러면 어, 오늘 풀었던 내용까지 모두 정리를 마쳤고 다음은 숙제를 내드릴게요. 오늘은 첫 번째 의문문, 반어문, 연동문, 음, 마인드맵으로 정리. 우리 정민통수의 거 잠깐만 여기 저 앞에 좀 보여주실래요? 네, 우리 동시들한테 자랑하려고요. <laughs> 이제 거의 종강을 앞두고 있는데 얼마나 꼼꼼하게 하시는 동시가 계신지 네, 조금 이따 보여주세요. 의문문, 반어문, 연동문 마인드맵으로 정리하시고 두 번째 우리 예제 네 개, 예제 네 개 암기 플러스 중작 세 개.
세 개 하시고, 그리고 세 번째로는 지금 우리가 품사편을 다 마친 상태예요. 근데 품사편을 마인드맵 본인이 그린 거 있잖아요. 마인드맵 쭉 보고 이해 안 되는 부분만, 이해 안 되는 부분만 복습하세요. 이해 안 되거나 잊어버린 거. 네, 이 부분 복습하시는 게 오늘의 과제입니다. 자, 그럼 우리 정민 동시에 거 잠시 네, 정리한 노트를 맨날 말로만 해서 우리 현장 강의 동시들 그다음에 네, 그래서 클로즈업 해주세요. 가능, 가능한가요? 中文语法. 예. 그래서 우리 보시면 월 초에 받았던 어법 기초반 강의 계획표를 시작으로 해서 여기 뒤에 네, 제가 이렇게 뭐 추천해드린 걸 이렇게 적으셨고, 여기 학습 체크리스트 쭉 적으시고 저한테 검사 받으시고 계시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첫 번째 장부터 이렇게 현장 강의 동시에 중에 이렇게 노트에다가 네, 이게 보물 노트예요, 이게, 이게. 그래서 수업 시간에 나간 거 한 장 한 장씩 쫙 붙였죠? 마인드맵 그렸죠? 정리됐고요. 그 다음에 처음엔 제가 중작 숙제 안 내드렸어요. 그냥 거의 모방 숙제만 내드렸었고, 보세요. 뒤로 갈수록 네, 이제 여기 마인드맵이 있고 중작 숙제 내드린 거 이거 딱 꼬박꼬박 다 세 개씩 짝짝짝 해가지고 마인드맵 요 그림 있고 본인의 그림 있고 역시 정리 쭉 해서 역시 여기도 쭉 했고 해서 이게요, 나중에 되면 이 보물상자야. 나중에 어법 관련된 내용 나오면 여기다 이제 라벨 표시를 하면 돼요. 뭐 품사편, 명사, 대명사, 동사, 형용사, 뭐 부사, 전치사, 접속사 해서 쭉 라벨 표시해가지고 내가 궁금했던 거 여기다 추가하면 돼. 그 다음에 에이포 용지, 요게 이제 에이쓰리 저기 비파이브 용지거든요. 비파이브 용지 좀 사가지고 한 장씩 삽입하면 돼. 오 급 배울 때는 오 급 문장 여기다 삽입하면 되고요. 육 급 배울 때는 육 급 문장을 여기다 또 삽입하면 돼요. 그래서 딱풀로 이렇게 하면 앞뒤로 안 떨어지고 본인의 노트의 한 일부가 돼버려요. 그래서 이게 그 어디에서도 구할 수 없는 어법 비법 노트가 되는 거죠. 잘하셨어요. 네, 이렇게 꼼꼼하게 해서 우리 현장 강의 동시들, 인강 듣고 계신 전국 각지, 세계 각 지역의 동시들도 이렇게 하시는 방법이 가장 좋더라. 네, 가장 좋더라. 추천해드리기 위해서 좀 보여드렸습니다. 어때요? 네, 분발하게 되죠? 그죠? 어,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네. 문정 선생님 하려고 했는데 하긴 했는데 대충 정리가 안 된 분들은 오늘 딱풀 준비하셔서 노트 한 권에다 딱 이렇게 이렇게 붙여보세요. 정민 동시처럼. 자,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고요. 다음 시간은 우리 종강이에요. 다음 시간에는 겸어문에 대한 것, 그리고 접속사의 어, 내용, 그리고 비교문. 다음 시간에 나갈 게 좀 많습니다. 빠듯하지만 아무튼 열심히 나가보겠습니다. 자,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죠. 好，大家辛苦了。